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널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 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 십오 절부터 삼십 절입니다. 동틀 무렵에 천사들이 롯을 재촉하여 말하였다. 서두르시오. 여기에 있는 부인과 두 딸을 데리고 여기를 떠나시오. 꾸물거리고 있다가는 이 성이 벌을 받을 때에 함께 죽고 말 것이요. 그런데도 롯이 꾸물거리자 그 두 사람은 롯과 그의 아내와 두 딸의 손을 잡아 끌어서 성 바깥으로 안전하게 대피시켰다. 주님께서 롯의 가족에게 자비를 베푸신 것이다. 그 두 사람이 롯의 가족을 성 바깥으로 이끌어내자마자 그 가운데 한 사람이 롯의 가족에게 말하였다. 어서 피하여 목숨을 건지시오. 뒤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무르거나 하지 말고 저 산으로 도피하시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죽고 말 것이오. 이때에 롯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다른 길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분께서는 이 종을 좋게 보시고 저에게 크나큰 은혜를 베푸셔서 저의 목숨을 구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제가 저 산까지 도피해 가다가는 이 재난을 피하지 못하고 죽게 될까 두렵습니다. 보십시오. 저기 작은 성이 하나 있습니다. 저 성이면 가까워서 피할 만합니다. 그러니 그리로 피하게 하여 주십시오. 아주 작은 성이 아닙니까? 그리로 가면 제 목숨이 안전할 것입니다. 그 사람이 롯에게 말하였다. 좋소. 내가 그 청을 들어주겠소. 저 성은 멸하지 않겠소. 당신 내가 거기에 이르기까지는 내가 아무 일도 하지 않을 터이니 빨리 그리로 가시오. 롯이 그 성을 작다고 하였으므로 사람들은 그 성의 이름을 소알이라고 하였다. 롯이 소알에 이르렀을 때에 해가 떠올라서 땅을 비췄다. 주님께서 하늘 곧 주님께서 계신 곳으로부터 소돔과 고모라에 유황과 불을 소나기처럼 퍼부으셨다. 주님께서는 그 두 성과 성 안에 사는 모든 사람과 넓은 들과 땅에 심은 채소를 다 엎어 멸하셨다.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다. 다음날 아침에 아브라함이 일찍 일어나서 주님을 모시고 서 있던 그곳에 이르러서 소돔과 고모라와 넓은 들이 있는 땅을 내려다보니 거기에서 솟아오르는 연기가 마치 옹기 가마에서 나는 연기와 같았다. 하나님은 들에 있는 성들을 멸하실 때에 아브라함을 기억하셨다. 그래서 하나님은 롯이 살던 그 성들을 재앙으로 뒤엎으실 때에 롯을 그 재앙에서 건져주신 것이다. 롯은 소알에 사는 것이 두려워서 두 딸을 데리고 소알을 떠나 산으로 들어가서 숨어서 살았다. 롯은 두 딸들과 함께 같은 굴에서 살았다. 아멘. 소돔의 멸망을 다루는 오늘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첫째 장면, 천사들이 롯과 그의 가족들이 빨리 도망칠 것을 재촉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동틀 무렵에 천사들이 롯을 재촉하여 말하였다. 서두르시오. 여기에 있는 부인과 두 딸을 데리고 여기를 떠나시오. 꾸물거리고 있다가는 이 성이 벌을 받을 때에 함께 죽고 마, 말 것이요. 굉장히 다급하게 재촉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멸망의 자리에서 머무를 이유도 시간도 사실 없습니다. 그런데 롯의 반응은 이상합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그런데도 롯이 꾸물거리자. 그렇죠? 꾸물거렸습니다. 머뭇거렸습니다. 롯은 지난밤 광기에 미쳐 날뛰는 소돔의 실체를 똑똑히 목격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롯은 꾸물거립니다. 왜 꾸물거리고 머뭇거릴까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는요, 롯은 소돔에 자신의 인생 전부를 쏟아부었기 때문입니다. 소돔이 자기 인생의 전부입니다. 신앙을 포기하면서까지 롯을 선택하였고 아브라함을 떠나가면서까지 소돔을 선택하였고 소돔에서 믿음의 갈등을 겪는 것을 감수하면서까지 소돔에 자신의 전부를 갈아 넣었기 때문입니다. 소돔을 떠나면 이제 이 늙은 나이에 어떻게 다시 재기하나, 재기할 수 있을까? 그러한 두려움들이 생겼을 것입니다. 자신의 전부를 걸었다면 사실 누구든 그것을 포기하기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롯은 이 긴박한 경고를 듣고도 설마 하는 마음을 아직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비 사위들처럼 천사의 말을 농담으로 여기는 수준까지는 아니었지만은 그럼에도 설마 오늘 새벽에 그럴까? 갑작스럽게 망할까? 라는 망설임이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진리가 있습니다. 먼저 이 세상은 소돔과 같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언젠가는 이 세상에 악이 꽉 차오르게 되는 날이 있을 것입니다. 그 날이 오면 이 세상은 불과 함께 타 없어져 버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크리스찬들은 이 세상에 자신의 전부를 갈아 넣으면 안 됩니다. 물론 우리들이 이 세상에서 성실하게 살아야 되죠. 하지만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이 세상에 올인하면 안 됩니다. 이 세상을 종착역으로 여기면 안 됩니다. 우리의 진짜 종착역은 주님의 나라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는 주님의 나라를 위해 씨를 뿌리고 가꾸고 열매를 맺어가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행한 모든 것은 주님 앞에서 계산되어지고 판결받게 될 것입니다. 롯은 소돔이 영원히 지속될 줄 착각했습니다. 소돔을 꽉 덮고 있는 죄와 악을 보면서도 그는 애써 눈을 감고 귀를 닫았습니다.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만 보고 듣고 싶은 대로만 듣고 생각하고 싶은 대로만 판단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가 아닐까요? 이 세상이 악하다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우리가 조금만 정신을 차리고 이 세상을 단 한 번이라도 하루라도 곰곰이 영적으로 분별하려고 애쓰면 뭐 대단한 영적인 지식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냥 아주 기본적인 상식만 가지고도 있어도 지금 이 세상이 얼마나 죄로 가득 차 있는지, 그리고 더 무서운 것은 얼마나 죄가 급속도로 발전하고 악해지고 있는지를 금방 알아차릴 수 있을 것입니다. 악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위기에 대해서는 애써 판단을 보류합니다. 무시합니다. 그냥 좋게만 자꾸 보려고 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가 제대로 분별하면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언제 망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죄가 극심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심히 두려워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세상의 전부를 걸지 않을 것입니다. 이 세상 이후를 준비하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그 영광이 풀과 같고 들의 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살이에 최선을 다하기는 하지만 이 세상의 전부를 걸면 안 되고 하나님 나라의 전부를 걸어야 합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이 부르시면 바로 떠나야 할 곳입니다. 언젠가 하나님이 부르실 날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 잘 떠날 준비를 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진짜 나라에서 잘 살 준비를 하는 데에 올인하는 지혜로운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살펴볼 장면은 이렇게 머뭇거리는 롯을 천사가 억지로 등을 떠밀어 성 밖으로 이끌어내어 구원을 얻도록 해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칠 절을 보면 두 천사가 롯의 가족을 이끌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빨리 산으로 도망치라고 합니다. 민기적거리는 롯을 억지로 구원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게다가 자기는 산으로 도망할 수 없으니까 가까운 작은 성으로 도망치면 안 되겠냐라고 하는 롯의 말에 원래는 그 성까지 심판을 받아야 하지만은 그 성, 계획을 변경해서 피신하는 작은 성은 심판하지 않도록 해주겠다라고 하시기까지 합니다. 이것은 롯이 얼마나 큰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롯이 하나님의 사랑을, 자비를 받을 만한 무슨 자격이 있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조차도 민기적거리고 있을 정도로 미련한 사람이고 지금이 얼마나 급박한 상황인지를 파악하고 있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이고 자기 세계에 갇혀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사랑을, 이런 자비를 받는 이유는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 때문입니다. 롯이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는 은혜로 롯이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이십구 절에 보니 하나님은 들에 있는 성들을 멸하실 때에 아브라함을 기억하셨다. 그래서 하나님은 롯이 살던 그 성들을 재앙으로 뒤엎으실 때에 롯을 그 재앙에서 건져주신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자격 없는 롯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물밑 작업을 아브라함이 했다라는 것입니다. 롯을 위해 중보한 아브라함의 기도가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를 움직인 것입니다. 여러분, 믿는 자의 기도에는 역사하는 힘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는 자의 기도가 얼마나 힘이 있고 능력이 있는지 모릅니다. 아브라함은 롯을 위해 기도만 했을 뿐이죠. 아브라함이 롯을 위해 군대를 이끌고 온 것도 아니었고요. 아브라함이 그동안 롯에게 소돔을 조심하라고, 소돔에서 빨리 나와야 한다라고 틈만 나면 잔소리처럼 충고를 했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랬다 하더라도 이때까지 롯은 그 말에 꿈쩍도 않고 있었죠. 이 모든 것들이 별 의미가 없었는데, 그런데 기도가 롯을 구원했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에 보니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말씀합니다. 우리 모두 이 기도의 깊은 능력을 체험할 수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세 번째 함께 살펴볼 장면은 소돔의 멸망입니다. 하나님은 유황과 불을 소나기처럼 부으셨습니다. 소돔의 멸망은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뒤엎어버리시는 심판행위입니다. 이 세상도 언젠가는 하나님의 이 심판 가운데 서게 될 것임을 우리 모두는 기억하며 살아야겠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두려운 마음으로 새겨야 할 장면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소금 기둥이 되어버린 롯의 아내입니다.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한 천사의 경고를 무시하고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도 그 은혜를 무시하고 말씀을 우습게 여긴다면 그 은혜는 땅에 쏟아져 버리고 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구원하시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책임을 하나님께 떠맡겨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믿음으로 받아야 은혜가 그 가치를 제대로 발휘하게 됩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은혜를 쏟아부어도 믿음으로 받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면 그 은혜가 자신을 살리지 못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뒤도 돌아보지 않고 옆도 쳐다보지 않고 그냥 열심히 달리는 것만이 은혜를 은혜답게 누리는 길이요, 은혜의 능력을 체험하는 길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것을 지금 어디에다가 쏟고 있습니까? 세상에 쏟으면 안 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주님의 말씀을 우리 함께 마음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다가 쌓아두지 말아라. 땅에서는 좀이 먹고 녹이 슬어서 망가지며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서 훔쳐간다. 그러므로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어라. 거기에는 좀이 먹고 녹이 슬어서 망가지는 일이 없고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서 훔쳐가지 못한다. 여러분, 롯의 아내처럼 은혜를 받으면서도 세상을 자꾸만 쳐다보며 뒤돌아보는 어리석은 짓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모두 그러한 어리석음은 당장 그만두는 지혜로운 주님의 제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 찬양 드리며 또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프신 성도님들, 양로원에 계신 우리 어르신들과 또 연로하신 어르신들을 위하여서 사랑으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또 우리 선교지에 있는 모든 선교사님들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 충만한 역사들이 넘쳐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크라이나의 전쟁에 조속한 종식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이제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깊은 절망에 수렁 가운데 주님께 수 없던 우리 어두운 밤중에 하늘을 향해 주의 이름 나 부를 때 어둠을 뚫고 오신 주 사랑 나의 절망 거두셨네. 주님의 공로 다 이루셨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그 누가 주의 자비를 다하라 한없는 은혜 증명할까. 영광을 떠나 이 땅에 오신 죄가 되신 구주 예수, 주의 십자가 내게 말하네. 영원히 난 용납됐네. 아름다운 신화 나는 주의 것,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언약된 아침 장사된 몸에 부활의 호흡 시작됐네. 유다의 사자 위엄찬 선포 사망이 무너졌도다. 이제 사망은 무덤이 더는 우리를 주장할 수 없네. 유다의 사자 위엄찬 소요 사망이 무너졌도다. 사망이 무너졌도다. 주 예수 승리하셨네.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 당신은 나의 산소망.